안녕하세요 o 다주입니다 오늘 다시 그래가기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나이스 제가 저기 프리파 you want, 않 r i 본건 아니고 저기다 프리팔 하는 곳인데 운좋게 들어왔네요 자 2대1 지고 있는 상황 요즘에 돈이 좋은게 두번만 세이브하면 AK를 썼을 수 있으니까 좋은거같요 아주 좋아 오우 말리 잘못 던졌네 근데 사람 있었네요 말리를 저기 바로 코아드에 알라벨 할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2명 죽였구나. 2대 2. 아, 무기창고 새로 만들어졌죠? 영상 보시죠? 제 새로운 최근 영상 보면 와, 왜 이렇게 못 죽여? <laughs> 왜 이렇게 못 죽어? 하나도 못 죽겠네. 한 명, 한 명. 하여튼제 최근 영상을 보시면 무기창고가 이제 새로 나오죠? 10월 10일에 나온다고 하네요. 영상 얘기 안 했는데 10월 10일에 나온대요. 아주 재밌을 것 같네요. 왜냐면 저는 그냥 색깔이 진한 걸 좋아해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 내가 마지막 사람 죽이나 보다. 나이스. 원 HP라 그랬는데 어세스가 없는데 거짓말쟁이 거짓말쳤네. 우, 원탭 상대방이 헤드기 안 샀나 봐. T 쪽에 있을 때는 c 티들은 u s p 그런 게있으니까 헤드기 꼭 사야 되는데 안 사네. 오, 두 명. 두 명. 아우. 3대 1인데 질거 같죠? 신, 신고 전신. <laughs> 예, 예. 저 의심스러웠어요. 보세요. 봐봐. 나오자마자 AK도 아니고 글락으로 나오자마자 헤드샷을 저렇게 하다니. 예측을 너무 잘해서 운일 수도 있죠. 하여튼 이 게임은 졌습니다. 보시라시피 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잘하지도 않았네요 보니까 저도 못했고 T1들은 한명 잘했네 우리가 랭크 훨씬 높았는데로 졌네요 근데 이게임 우리 해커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상대 우리 T1들도 몇명 해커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여튼 첫 번째 무기 천권 졌고 두 번째는 인퍼너 2대 0이네요 상대 팀이 초록 색깔 보여요? 초록 색깔? 산의 초록색깔 아시는 분들은 알것 같은데 제가 자주 만나는 애죠 타이 기억하실래나? 우잘 어떻게 죽였는지 아 죽었네요 근데 다시 보세요 다시 보세요 <laughs> 저거 봐봐 어떻게 죽였지 제 타이 죽였는데 타이도 나한테 문자 보내. 저뭐냐고 <laughs> 말도 안된다고 yeah, 타이는 우 uh, 나이스 2명 한명이 1명 저 상대팀 초록색깔 아, 타이는 아, 제 친구에 있어요 하도 많이 만나가지고 아, I'm 진짜 게임할때마다 만나 제. 나이스. 하여튼 쟤는 진짜 1년 전부터 꾸준히 만나는 애예요. 실력이 나랑 비슷해. 잘하는데 열심히 하는 애는 아니에요. 친구들이랑 장난치는 애같아 잘하는데 그냥 열심히 하는 애. 세명 죽였나? 13대 8이네요. 나이스. 타 타이 죽였네. 이제 3대9 다음 라운드네. 나이스. 스핏. careful 에 있대요. y e 아. 알치에 있다고 했는데 제가 저 왼쪽 확기하는 시간에 왔나봐 타이밍이 되게 안맞았죠 계속 보고 있었으면 죽였을거야 내가 나이스 nice. <laughs> 14대9네요 완전히 지금 TG. throw i There's two there, two CT 만나 o w both there. Ships are they c o I'm gonna flash, flash. You gotta go, y o h w e f f can boost over that if you want, Dream. Nice. I got an operator. We turned the b 위 부스팅 이안될 텐데. 부스팅이 되나? 심심심14대1 1 나이스. 우리가 따라잡고 있죠? 14대 12. 뭐15대 어, 14네. 아, 졌다 이거. 그것치 못할거나아이 무슨 불을 해버렸어. 근데 이 게임은 해커도 없었고 다 되게 좋았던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 우리가 14대 8이었나? 지고 있었는데. 15대 14로 만들다가 15대 15로 무승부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 다음 클립은 미라지인데 이게 게임 소리를 또 녹음을 안 했어요. 아 진짜... <laughs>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한 번씩 게임 소리를 녹음을 안 합니다. 근데 이게 클러치라서 몇한 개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3대1 상황에서 이대1 클러치를 해야 되는데 이건 클러치가 아니지 이제 클러치지 1대1 상대방 갖고 놀기 소리로 제가 자주 하는거죠 이거 매일매일 에이, 이거 애, 욕한 애들이 있는데 겁쟁이라고 게임할때로 겁쟁이라고 놀리는 애들이 있는데 뭐 이기는게 좋죠 이기면 장땡이요 하여튼 이거는 이겼네요 16대14로. 음, 나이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영상 여기서 끝인데, 얘기하고 싶은 건제 구독자가 지금 4,980명인데, 5,000명 되면 기부회를 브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부회를 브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해 봤었는데, 옛날에는 기부회 브 한다고 영상 을 올렸어요. 그러면 새로운 사람들이 한 100명씩 구독자가 늘었어. 그럼 어차피 그 사람들은 제 영상을 안 봐요. 그래서 상관이 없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 영상 제 영상을 조금 보고 끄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 거기 쪽엔 미안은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보시는 의리를 의리 <laughs> 의리를 지켜주는 분들을 위해서 제어 유튜브 메인 페이지에 가시면 난제 이름 메인 페이지에 가시면 제 인스타가 있을 거예요. 인스타를 팔로우 하세요. 거기다가 제가 5,000명 될 때, 기보이를 할게요. 그러면 이제, 영상 끝날 때 이렇게 얘기할 건데, 지금 댓글도 안 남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는 사람들도 이거 댓글에, 그냥 말하지 마세요. 댓글 보고 올수 있으니까, 그냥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you know, special event 이니까, 끝까지 보신 5,000명 구독자 이벤트를 할 겁니다. 하여튼, 그러니까, 인스타를 팔로우 하시고, 제가, 뭐 올릴지. 여기서도 물어보고 싶었는데, 뭐, 총. 이, 카스 그룹 스킨으로 기부일를 할지 아니면, 다른 식으로 할지 모르겠지만, 다시 카스 기... 그룹 스킨 기부일할것 같아요. 음, 그럴 것 같은데, 무슨 총을 원하시는지, a.k.a. m 4 1s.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도 물어볼 거예요. 댓글에 달지 마세요. 그러면 눈치채니까. 아, 몰라. 하여튼 인스타에다 올릴 거예요. 그러면 뭐뭘 원하는지 물어볼 거 같긴 한데. 하여튼 5천 명 되면 인스타에 기부를 할게요. 하여튼 오늘 영상도 봐주어서 고맙고요. 좋은 하루 전반되시고 언제나 몸 건강하시고. Everyone, have a safe stay strong. Bye bye, peace.